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변상일 구단과 미위팅 선수의 바둑입니다. 며칠 전에 변상일 선수가 이제 미위팅 구단에게 말도 안 되는 묘수를 터트리면서 정말 수상전의 묘수를 터트리면서 이제 백수도 안 돼서 바둑을 이긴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 또 변상일 선수와 미위팅 선수가 만났습니다. 오늘은 변상일 선수가 몇 수 정도의 이렇게 승리를 차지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지금 변상일 선수는 일단 세력 바둑을 두었습니다. 자, 근데 3-3을 파는 아주 재미있는 이런 스타일로 가는데, 예전 바둑 이론이다 이러면은 이 세력은 세력을 한번 두면은 계속해서 세력을 가야 되고요. 실리를 펼친 사람은 이제 좀 전략이 많아지죠. 계속해서 실리로 가든가 아니면 이제 상대방 세력을 견제하는 이런 걸 두면 되는데, 요새는 뭐 그런 게 다 없어진 것 같습니다. 무조건 이제 3-3, 네, 3-3이 최고죠. 자, 일단 초반부터 불꽃 튀는 전투가 시작이 되는데요. 붙이고 이렇게 두고, 자, 또 넘어갔습니다. 백이 넘어간 수는 미위팅 선수가 이제 젖혀서 이 흑 5점을 끊는 이러한 뒷맛을 노리고 있다 이건데요. 흑이 이으면 늘고요. 끊으면 뭐 이렇게 두겠다 이런 건데, 자, 흑이 뭐죠? 이 우하 우변 쪽을 이제 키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이제 백이 바짝 다가섰고, 자, 흑이 한 칸 역공을 해서 이제 공격을 시작하는데요. 뭐 백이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느냐, 아니면 또 어떻게 두느냐. 자, 위로 한 칸을 띄웠습니다. 또 한 칸을 띄웠고, 여기서는 뭐 흑이 둔다고 하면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나요? 백이 둔다고 하면은 슬라이딩을 한번 합니까? 이 슬라이딩은 오히려 흑이 받아주면은 백돌이 좀 더 무거워지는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 어쨌든 백은 붙이고 나가는 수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미위팅 선수 일단 붙였고요. 요거는 이제 해둔 이상 흑이 더 자신 있게 이제 젖힐 수가 있죠. 이걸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일단 우변을 착실하게 챙기면서 계속해서 이제 백 곰마를 공격할 수가 있는데, 쳤고요. 여기서는 이제 따로 빠져나갈 구멍이 없죠. 이런 게 만약 이걸 안 했다고 하면 백이 이런데 이제 들여다보는 거, 요런 뒷맛이 을 노려볼 수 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변상일 선수가 굉장히 흐름이 좋다. 아, 이걸 막아버리나요? 이걸 젖히고 2단 젖힘 이렇게 하면은 그냥 안에서 깔끔하게 살아버리겠다 이거죠. 여기가 무지하게 크다 이것입니다. 일단 골치 아프게 둘 필요 있느냐. 자, 이런 거고요. 그렇다고 미위팅 선수가 여기를 젖혀 있기에는 이제 흑이 단수치고 이으면은 요 흑돌들의 자세가 너무 좋습니다. 자, 백이 젖혔고요. 늘고 차분하게 이어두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밀었는데 뭐 백이 어쩔 수 없죠. 일단 흑 5점으로 이제 끊어 먹겠다 이렇게 하고요. 또 밀었습니다. 백이 밀고 흑은 옆으로 늘어야 되고요. 늘고 젖히고 6, 8, 10, 20, 3, 2, 4, 2, 4, 4, 4, 50. 흑집이 55, 56, 65집 정도라는데 70집 정도라. 자, 젖히고 2단 젖힘을 한 다음에 입구자로 이렇게 두었습니다. 입구자. 자, 그러자 이제 백이 젖혔고요. 고, 입구. 자, 일단 흑이 요 백돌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변상일 선수. 지금 미위팅 선수가 이제 젖혀 이은 건 뭐냐면은 여기 붙이는 수가 있으니까 흑이 못 살았다 이거거든요. 흑이 못 살았다 이건데 이거를 하니까 예, 이렇게 이제 받아달라는 거, 이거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 바로 변상일 선수가 이제 가격을 합니다. 예, 이건 진짜 명치를 가격하는 듯한 이러한 느낌인데요. 자, 백이 끊었고 또 예, 흑 한 점을 아주 시원하게 잡았습니다. 자, 요렇게 멀리서 왔는데 이건 이제 슬라이딩을 노리겠다 이거죠. 슬라이딩. 자, 붙이고 백 일단 넘어갔고요. 자, 이 다음에 턱밑으로 트네요. 자, 한 칸 뛰고 이거는 이제 계속해서 이거를 받으면은 예, 뭔가 이제 흑이 선수로 이제 안정을 취했으니까 뭐 이쪽 글쎄요, 축머리를 이용해서 백석점을 공격하려는 이런 의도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미위팅 선수가 입구자를 두었고요. 받고, 예, 거길 또 젖히나요? 야, 그걸 젖힙니까?
헤딩. 야, 요건 엄청난 악수인데 변상일 선수 어차피 살아있으니까 뭐 받질 않죠. 사실 뭐 백 이거 뚫으면은 뭐 흑이 이런 식으로 두 칸을 벌리면은 뭐가 되느냐? 뭐 백이 그다지 별게 없어요. 일단 흑이 집을 착실하게 차지를 하면서 백 세력을 견제하기 때문에. 자, 흑이 멀리서 이제 왔고 요거를 이제 나가겠다 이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따냈고 한 칸을 뛰어서 예, 요거 이제 석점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뛰어왔는데 이게 뭐냐면은 예, 좌변을 일단 최대한 키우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달리고 끊었고요. 예, 또 지켜두었습니다. 2, 4, 6, 7, 30, 45, 50, 55, 60, 20, 20. 자, 또 크게 틀어 막았고 일단 착실하게 이제 백이 살겠다 이렇게 합니다. 일단 예, 계속해서 변상일 선수가 집이 많아요. 지금 이제 개가를 한번 해보면은 백이 여기가 한 20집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여기는 10집, 여기 10집, 여기 5집 해서 45집 정도인데 흑은 10집, 15, 20, 30, 35, 이게 40집이거든요. 45집. 예, 여기 45 좀 약하긴 하지만 여기가 한 20집은 생길 것 같은데 흑이 약한 돌이 이 석점밖에 없거든요. 백이 석점을 공격해야 되는데 이거는 공격당할 돌은 아니거든요. 자, 흑집을 부수러 옵니다. 또 밀었고요. 어떻게 받을 거냐 이거죠. 여기를 받으면은 여기 이제 치중하는 게 있으니까 흑이 빠지는 곳까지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달리는 곳 선수고요. 뭐 이렇게 이제 씌워버리면은 100 한 점이 위태위태해진다 이거죠. 자, 날일자로, 예, 날일자로 공격을 하네요. 그냥 요거는 글쎄요.
이걸 젖히고 뭐 끊겠다 이런 겁니까? 근데 이걸 이제 젖힐 때 이렇게 혹 들여다보여. 젖히면 어떻게 가려고 하지? 자, 들여다봤고요. 있고, 자, 젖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젖힙니까? 이거 두고, 요거 두고요. 자, 흑이 젖히고, 늘고. 자, 흑이 또 젖혔는데, 아, 착실하게 실리를 챙기네요. 일단 여기는 뭐 손을 빼도 공격이 안 당한다 이거죠. 백이 여기 나와 끊는 게 있긴 하지만 이걸 나와 끊어도 이렇게 흑이 한 칸을 뛰면 안쪽에서 이제 자세를 잡는다 이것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미위팅 선수가 승부를 걸어오는데요. 야, 이거 변상일 선수 긴장을 좀 해야 됩니다. 미위팅 선수가 이렇게 올 때는요. 자, 일단 밀었고, 예, 슬라이딩을 한번 더 했고, 일단 연결을 하겠다 이거죠. 그래서 뭐 백 보고 차단을 해라 이건데, 고기를 젖히나요? 고, 자, 이어 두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흑이 여기를 끊어서 이 백도를 다 잡으러 가나요? 요거를 끊으면 뭔가 미위팅 선수가 끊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 백의 공격은 잘 안 되네요. 그래서 흑이 이쪽을 먼저 막 이런 식으로 지켜야 되나? 아, 그렇게 입구자를 둔다. 그쵸? 요거 끊는 건 뭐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두면은 되고요. 자, 여기 붙이고 이제 또 흑이 붙였고요. 네, 헤딩을 했습니다. 이걸 막으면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두겠다 이건데, 있고, 아, 또 그렇게 갑니까?
야, 이거는 뭐죠? 흑을 공격하겠다는 겁니까? 설마? 사실 지금 백이 집이 없긴 없어요. 예, 집이 너무 부족해서 이제 미위팅 선수가 급하긴 한데, 아니 그렇다고 이거를 공격하려고 합니까? 자, 단수 쳤고요. 일단 있는 게 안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 젖히는 게 선수니까 그냥 연결이 돼서 이렇게 끊고 뭔가를 둬야 되는데, 야, 이거는 말이 안 되죠. 단수 치고 따내버리면은 이것도 그냥 살아있거든요. 이거 뭡니까? 요거 두면 단수 쳐가지고 이제 촉촉수인데? 어? 그걸 또 이어요? 그냥 이거는 이제 선수로 끝내기로 좀 이득을 보려고 하는 건가 보네요. 일단 흑이 젖히면 이제 요거 두면 이제 흑은 연결이 됩니다. 자, 젖혔고요. 응? 이건 또 뭐죠? 아니, 연결을 시켜줘도 백이 이거를 지금 틀어막아야지, 여기 끊기는 게 당장 있으니까 흑이 요렇게 이제 연결하면은 백이 여기까지가 이제 선수가 됩니다. 물론 이것도 백이 많이 부족하긴 한데 이거는 약간 어이가 없는데요. 이 아래쪽 흑이 사활이 걸렸다 이런 건가? 근데 이것도 이어도 이거 두고 이렇게 두면 살아버리니까. 자, 틀어막았고요. 이거는 대책이 없는데? 야, 이거는 뭐죠? 아니, 그리고 나서 또, 예, 아, 이거는 백대마가 지금 위험합니다. 백대마가 위험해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흑이 여기를 이으면은요, 이 중앙 백돌이 끊기고요. 또 당장 이거 두면은 이거 젖히면 이제 수가 나거든요. 이거는 패가 걸리죠. 이거 대책이 없습니다. 지금 미위팅 선수가. 그래서 이거를 백이 지키면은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끊어버리면 이게 살 수 있는지, 이게 선수면은 여기가 선수면 이거 백이 살 수 있는지조차 위태위태한데. 아, 결국 이 장면에서 미위팅 선수가 이제 기권을 했네요. 지금 바둑이 뭐냐면은 백이 집이 없습니다. 한 이게 여기 15, 19집, 요것도 이제 두 집 내고 살아야 되니까 25, 30, 35, 한 40집 정도인데, 1, 25, 30, 35, 40집, 50집, 55인데, 네, 지금 흑이 반면 20집은 이겼어요. 아, 그리고 또 지금 이거 밀고 요것만 둬도 이 한 점이 크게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거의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예, 말이 안 돼요. 지금 30집 지고 나서 꼬장 부리는 건가요, 이거? 야, 이거 좀 미위팅 선수가 예, 뭐 글쎄요, 이 바둑은 왜 이렇게 많이 줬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예, 그쵸. 초반에 요게 일단 어디죠? 우변이 집에 이게 너무 잘 지어졌어요. 야, 그러고 나서 진짜 마지막은 진짜 뭐를 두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뭐 거의 이거 붙여가는 거부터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바둑을 뒀는데 거의 이건 뭐 꼬장이다. 꼬장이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네요. 이건 뭘 두는 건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또 변상일 선수가 아주 시원하게 미위팅 선수에게 승리를 한 이러한 바둑입니다.